오월 이십이일 금요일
시상이에요?
밤 오후 일곱 시 오십 분 음, 수로권 어, 장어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총 여덟 대 진행을 하고 왼쪽 세 대는 삼각대에 어, 원투대 이칠공 세 대, 어, 운하기 바늘, 그리고 오른쪽 다섯 대는 이 점 영, 이 점 영, 이 점 영, 일 점 육, 일 점 육 루어대, 어, 이 단 채비, 이 단 가지채비로 진행을 하고요. 왼쪽부터 일 번대 시작해서, 어, 쭉, 어, 말지렁이 걸어놨고요. 어, 월령 Fishing 형님께서, 어, 직접 잡아서 보내주신, 어, 말지렁이, 어, 감사드립니다. 육 번대까지 말지렁이, 어, 칠 번대는 까막지렁이, 팔 번대는, 어, 말지렁이입니다. 어, 지금 생각 없이 끼다가 이렇게 꼈는데, 어, 육, 칠, 팔 번은, 어, 나중에, 어, 까막지렁이로 전부, 어, 교체할 예정입니다. 네, 시작할게요.
아, 아깝다, 아깝다. 여기 반짝이 하나 쓸래요? 방울?
방울? 아니, 아니, 있, 있어. 모자르면 얘기할게. 삼 번대 왔다. 내 거 삼 번대 왔다.
그래, 걸어라.
아, 나 잘못 던졌어요. 어떡하냐? 큰일 났네. 하나를 땡겨야겠는데?
현재 이제 옆에, 어, 같이 낚시를 하고 있는, 어, 동생이 있어서 지금 마지막 팔 번대가, 어, 던질 자리가 없어서 잠깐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아요. 한 대는 오늘 비 소식이 있어서 네, 어, 파라솔이 제가 없기 때문에 가난해서 우산으로 이렇게 장식을 해놨고요. 나중에, 어, 이렇게 동추린입니다. 현재 밝게, 화면에 밝게 나오는데, 어, 지금 여덟 시가 다 돼서, 어, 어둑어둑해지고 있고 물이 만조에서 빠진 지 한 삼십 분, 삼십 분 이상 됐습니다. 어, 케미 연능 달고, 어, 낚시 시작해 볼게요. 빗방울이 지금 여덟 시, 밤 여덟 시, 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기상청 예보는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였는데, 어, 어제는 또 열 시에서 열두 시였다가 또 열 시에서 새벽 세 시까지 또 비 온다고 했다가 오늘 다시 열 시에서 열두 시까지 온다고 했는데, 제가 오늘 여기 도착한 시간이, 어, 여섯 시 반쯤에서 일곱 시 사이에 도착을 했는데 그때도 빗방울이 조금씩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멈-, 멈추더니 어, 이따가 오겠지 했는데 또 여덟 시인데 또 빗방울이 오네요. 기상청이 맞는 게 정말 없는 것 같아요. 현재, 음, 해가 졌어요. 해가 지고, 어, 물이 아직도 빠지고 있습니다. 아, 현재 십 호, 십 호와 십이 호를 쓰고 있는데 십이 호 구멍목돌, 어, 좌측에 이제, 어, 던져놓은 거는, 어, 안 흐르네요. 갈대가 안 걸려서. 어, 갈대 걸린 것들이랑 한 팔 호추랑 십 호추는 좀 흐른 것 같아요. 오늘이 좀 물살이 세기 때문에.
뭐야, 줄 서었다. 줄 서었다. 뭐야? 어, 있다. 있어요? 오, 있네. 있네. 줄 서었어. 대장하다. 아, 줄이 서져 있었구나. 온다니까요?
아, 잠깐 사이에 넥, 넥, 넥도 울렸구나.
아, 형님 있어요.
어이? 아시유? <laughs> 어어어, 얘 좀 잠깐만. 굴러 가자, 가자. 저는 이거 써요, 이거. 이거. 우나기 바늘이죠? 네, 작아요, 작아. 아, 잘 안 보이네. 아씨, 이거 흔들려가지고, 이거, 씨, 보이지가 않아. 요거. 십사 호 쓰고 있어요, 십사 호. 우나기 바늘. 이게 줄이 와이어 줄이에요, 와이어 줄. 창기한테 버티려고. 네, 네. 묶어져 있어요. 와이어로. 와이어 아시죠? 철사. 그걸로 묶여 있습니다.
아, 다 끝냈네. 오! 오! 잘랐어!
뭐야? 없는데?
없어?
아, 없어요.
아, 씨.
아, 어? 없다, 없다. 아, 깜짝이야.
바로 챘는데, 아. 완전 쪽바락인데? 대가리 박았는데.
음. 위, 위, 위에 바늘이네. 아, 씨.
대가리 완전 박았는데, 이거. 아, 여기 저기가 있다가.
아, 내가 뛰어갔는데. 나 안 주려고 했는데 갑자기 방어를 주고 못 했는데 갑자기 쑥 들어가는데. 이거 바로 앞에다 던지잖아요.
여기, 어, 앞에.
그 효과인데?
아, 어이없네. <laughs>
효과, 약대 효과인데?
아, 씨. 놓쳤어요, 놓쳤어, 앞에 거.
완전 박았는데, 저거 깜짝 놀랐네.
일, 일, 뭐야, 팔 번 때 때려 박았는데.
바로 쳤는데.
끝에 물고 늘어졌나?
에?
끝에 물고 늘어졌나봐.
그런가 봐요.
바늘 안 물고.
예. 아까 나 처음 한 것처럼.
어. 다, 다 꺼내봐야겠다. 아. 뭐 까먹은 것 같아.
어, 갑자기 하네. 근데 왜 나는 안 하지? 올 거야. 오, 크다. 뭐야?
오.
오, 뭐야? 메기인 것 같은데? 오.
메기다, 메기. 어, 이것 좀 잡아줘. 어? 메기, 메기. 아, 들어갔다. 와, 들어갔어? 아, 들어갔어. 메기 엄청 컸는데. 상 못 쳐서 아, 이 마리씩.
이거 냉장 바나나.
바늘 터졌네, 형이.
어.
여기서 빠졌거든요. 아. 완전 때려박아 깜짝 놀랐네.
옆에 동생이 맥이, 맥이 거의 뭐, 완전 육, 육자? 육자? 오, 오자?
목자 너무 좋지.
오, 오, 육자 잡았는데, 바, 바늘이 터졌어요, 터졌어.
내가 노란색에서 있잖아요.
올라와가지고.
노란색에서 잡은 거가 더 커요.
아, 진짜? 또 잡았어?
네. 메기인데? 커요. 아까
벌써.
네?
우와, 벌써.
그래요. 보여줘요. 저기 가서 보여주세요. 이제 가물치가 들어왔어. 여기.
그래요. 와, 크다. 가물치, 가물치. 불 좀 켤게요. 옆에 동생이 잡았어요.
메기인 줄 알았는데.
와, 이거, 씨. 오, 오, 오자 가까이 되겠다. 겁나 크다, 이거. 가물치, 가물치. 뭐, 사이즈. 우와, 이거. 예, 제, 제가 잡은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잡어만 끼네.
가물치 어, 지인 형님이 어, 큰 거 잡으셔서 확인하러 갑니다.
오!
왜?
오!
왜?
빨리 장갑, 장갑으로 잡아야지, 저거.
오!
어.
아, 들어왔다.
아,
바늘 빠졌어요?
네.
바늘이 빠졌어, 이서.
네, 가물치가 도망가세요. 바늘 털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육자.
아, 아까 세 마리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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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아직 있네요. 어, 있어요.
있어요?
왔어, 왔어.
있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가물치인데?
어, 이거 뭐예요?
뭘.
가물치인데요? 메기?
오, 가다, 가다, 가다. 간다.
가물치예요?
메기, 메기, 메기.
메기?
강치?
가물치, 가물치. 가물치 맞죠?
강치다, 강치.
도와주세요. 잡았어.
제가 내려갈게요. 제가 내려갈게요.
들고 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드롭봉 하다 빠져요.
이리 갈까요?
네, 이쪽 앞쪽으로.
이거
좀만 잠깐만요.
가물치 풍년이네.
오늘 뭔 날이야?
어, 가물치예요, 가물치, 가물치. 잠시만요.
오늘 뭔 날이야? 가물치만 나와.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살짝 안 빠지면 들어주세요.
운하기 봤는데 안 빠질 것 같은데.
어, 여기 배, 여기 지금 가물치.
여기 올릴게요. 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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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겠다, 빠지겠다.
어, 터져요.
네. 어, 이게 운하기라
위로 더.
아예 올라가 버려야지.
네.
자, 사진 한번 볼게요.
이야. 네. 어.
찍어줘요. 오씨.
어우, 야.
옆에 걸렸나?
모르겠어요.
아씨.
옆구리요.
어쨌든 가물치. 현재 시간 새벽 네 시 사십 분. 어, 곧 동이 틀 건데요. 오늘 낚시, 어, 세대, 어, 원투 때 세 대 잡았고 지금 루어 때 세 대 또 잡고 이제 나머지 두 대 남았는데, 어, 오늘 조과가, 어, 저는, 어, 이제 가물치 사자 한 마리, 어, 장어 한 마리, 어, 애장어예요 거의. 이렇게 두 마리 잡았고, 어, 옆에 동생 박철 동생이라고 있는데, 어, 메기 육자 한 마리, 가물치, 어, 오자 가까이 되는 거 한 마리, 그 다음에 어, 동출 비수피싱에, 어, 동출하신 초코송이 형님께서, 어, 가물치 육자 한 마리 잡으시고, 어, 총 가물치 세 마리, 메기 한 마리, 그 다음에 장어 한 마리 이렇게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메기 육자는 이제, 어, 올라왔는데 이제 풀에 걸려가지고, 어, 줄이 끊어졌어요. 그래서 메기 육자는, 어, 이제 자동 방생, 어, 그냥 기어가는데 그냥 살려줬어요. 그리고 가물치는 잡아서, 어, 올려놨는데 제가 카메라 들고 가서 이제 찍으려고 어, <laughs> 찍으려고 하는 동, 동시에 이제 물속으로 슬근슬근슬근 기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육자는 이제 기어가는 거밖에 못 찍어서 아마 사, 영상이 잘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오늘 하여튼 조과는 그렇게, 어, 됐습니다. 네. 오늘 뭐 오랜 시간 낚시를 했고, 어, 장어는 많이 못 잡고 그래도 손맛은 다들 하나씩 봐서, 어, 오늘, 어, 재밌는 낚시였고요. 다음 기회에, 어, 큰 장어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